아이슬란드는 북유럽에 위치한 인구수 삼십구만 명의 국가입니다. 아이슬란드는 수산업과 청정 자연 관광업이 본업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아이슬란드는 월스트리트의 꿈을 안고 금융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아이슬란드의 은행들은 정부의 규제 완화와 함께 공격적으로 해외 자본을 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 위기로 삼 대 은행이 붕괴했고 국가 부채가 지디피 대비 팔백 퍼센트를 넘어가면서 국가 파산을 선언합니다. 아이슬란드는 부실 은행의 채무를 국민 세금으로 갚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금융 위기를 초래한 은행 경영진과 정부 관계자들을 감옥에 보냈습니다. 그 후 아이슬란드는 금융의 허영을 버리고 수산업과 자연관광업으로 돌아갔습니다. 아이슬란드 화폐 가치가 낮아지자 아이슬란드산 해산물의 가격 경쟁력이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수출이 급증하며 국가에 필요한 달러와 유로를 빠르게 벌어들였습니다. 또한 아이슬란드 여행 비용이 획기적으로 낮아졌고 이천십 년대 이후 오로라, 빙하, 화산을 보기 위한 관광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였습니다. 이로써 아이슬란드는 구제 금융을 상환하고 본업에 충실하고 있습니다.